안녕하세요, 푸우형입니다. 강아지들이 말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실제로 강아지는 강아지의 언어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의 사소한 행동 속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총 5가지 행동을 준비했고 이 책들을 참고했으니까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거예요. 한글로 번역하면 아니야 정도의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가장 쉽게 볼 수 있을 때가 바로 핸드폰으로 가까이서 사진 찍을 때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강아지 확대샷이 너무 귀여우니까 카메라 좀 봐주면 좋겠는데 강아지 입장에서는 플라스틱 덩어리를 자꾸 들이대니까 부담스러운 거죠. 이럴 때는 적당히 떨어져서 사진 찍는 요령을 익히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앞가슴 내리기입니다. 강아지가 앞가슴을 내리는 행동은 보호자나 친한 강아지랑 놀고 싶을 때 쓰이기도 하지만 어떤 자리가 불편하거나 스스로를 진정시키려고 할 때 쓰이기도 합니다. 되게 다른 의미로 쓰이는데요. 이때 두 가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전후 연결 동작을 봐야 합니다. 강아지가 앞가슴을 내리고 좌우로 격하게 움직인다면 상대방과 놀고 싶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가만히 서 있다가 갑자기 앞가슴을 내리는 행동은 뭔가 불편해서 스스로를 진정시키려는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가슴 내리기는 무조건 놀자는 행동이야 라고 오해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그 자리에서 조금 벗어나 주시거나 진정할 수 있도록 가만히 기다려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로 산책할 때나 보호자 주머니에서 간식 냄새가 날 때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강아지는 코로 세상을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보면 어떤 대상이나 주변을 파악할 때 코를 더 먼저, 더 많이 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특히 산책할 때 냄새를 맡으면서 다리 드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친구가 쉬하고 갔거나 응가 냄새가 묻어있을 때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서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어떤 친구가 왔다 갔는지, 뭘 먹었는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정말 여러 가지를 파악한다고 해요. 우리 기준에는 더럽고 이해하기 힘들지만 강아지 입장에서는 일종의 SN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군가가 글을 남기고 강아지는 거기에 반응을 하고 댓글을 남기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하실 때 강아지가 다리 들고 냄새를 맡는다면 충분히 맡게 해주시고 또 게시글도 남길 수 있게 충분히 시간을 주면 좋습니다. 네 번째, 끼어들기.
이 행동은 무엇인가를 중재하려는 의미를 갖는데요. 보통 다른 강아지가 보호자님과 너무 가까울 때, 다른 강아지들이 너무 격하게 놀아서 싸울까봐 걱정될 때 끼어들어서 중재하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것도 모르고 상대 강아지랑 자꾸 인사하면 우리 강아지가 삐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우리 강아지 눈치 보면서 손인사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불이나 방석을 파는 행동. 꼭 이불을 깨끗하게 빨고 깔아주면 강아지는 그 위에 어김없이 올라와서 비비고 뒹굴고 난리가 납니다. 이 행동은 강아지가 자기 냄새를 묻히면서 자기 자리를 만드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강아지는 후각이 정말 예민해서 낯선 냄새보다는 좀 익숙한 냄새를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깨끗하고 예쁘게 깔아둔 이불을 더럽힌다고 혼내키지 마시고 마음껏 파도록 냅두세요. 같이 사는 가족이니까 이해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아지의 평소 행동 속에서 숨겨진 의미를 알아보았는데요. 대부분 빠르게 지나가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를 잘 관찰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사소한 행동들을 파악해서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는 슬기로운 보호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같이 노력해봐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관련 영상도 한번 참고해보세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